솜사탕이야?
나 다 뜯어줄게. 왜 안 나?
아, 네네네네.
아, 안 나면 어떡해.
좀 앞으로, 이쪽으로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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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더. 됐어. 아, 좀 이상했는데. 아, 몸통 잡아야 돼, 몸통.
됐어?
더 왼쪽. 됐다, 어. 그렇지, 뒤집기, 뒤집기 한 번 하고.
오!
다음, 네.
됐어?
된 거 같은데? 어, 잘 들어갔다. 잘 들어갔다.
오!
잘 들어갔다. 잘 들어갔다. <laughs> 잘 들어갔다. 아! <laughs> 대박. 이제 머리 잡아서 뒤집기. 그렇지. 위로, 위로.
됐어?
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?
잘 잡았다, 잘 잡았다.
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? 대박! 대박! 하면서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!
아, 머리 잡으면 예.
다음 뭐야? 아, 대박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대박, 계획이 없잖아. 아이고, 넘어오긴 했는데 몇 번 남았어? 끝났어? 끝났어, 끝났어.
아이.
대박아! 대박아, 뽑았어. 빨리, 빨리, 빨리 봐. 대박아, 이번에 아빠가 하나도 안 했고 네가 다 했어. 야, 열고, 열고. 열고. 끝났지? 먼지 털고, 먼지 털고. 팍팍 털어, 팍팍. 의자 다 팍팍 털어. 야, 이제, 야, 아프잖아. 너무.